네, 이번 우리 청춘의 사연 이렇게 또 영상으로 받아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영상 주시죠 한번 해주시겠어요?
영상 주시죠.
야, <laughs>
<laughs> 아, 다 하네요. <laughs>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는 삼십 대 초반 대리입니다. 업무가 바쁘고 외국과 통화도 많이 하는 무역업이라 밤낮 없이 일할 때가 많습니다. 주말 출근도 밥 먹듯이 하며 정말 바쁠 때는 식사도 휴식도 없이 열 시간 넘게 근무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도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 직장 상사가 격려는 못할 망정 저에게 잠이 많은 것 같다며 세 시간에서 네 시간만 자고 일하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세 시간인 네 시간 자면서 일하라고.
저런 회사가 있어요?
아직 있을 수 있죠.
그 노동부 그 고용도 거기 신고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데
어, 어떻게 그러죠?
이런 경우에는 일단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회사분들. <laughs> 회사의 입장에서.
아,
아, 왜냐면은 이게 회사가 이게 맞지 않잖아요.
아.
노동법상 맞지 않는 게 있으니까. 노동법이 지금 계속 개정되고 그걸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맨날 야근시키고 이게 잠도 저- 더 적게 자라고 맨날 꾸중하고 이러면 어떻게 사람이 세네 시간을 자고 버티죠?
저는 퇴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런 회사라면 망해버려라.
아,
망해서 본때를 보여주겠다. 어?
후회를 할 거다.
그러니까요. 나는 더 좋은 상사맨이 되어서 어? 미생 봐라 이러면서.
아, 저는 또 다른 의미로 이렇게 대리인 입장에서도 이렇게 힘들고 고된데 대리가 이렇게 밑에 또 다른 과장, 과장은 위구나. 그 대리 밑에 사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나가면 그대로 그 일 업무들이 새로운 대리가 오기 전까지 그 업무들이 더 분산되고 그럼 더 힘들어질 텐데 조금만 나만 더 참으면 나만 더 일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도 있었을 것 같아요. 자부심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나갈 겁니다. <laughs> 저는 왜냐면
아, 너희들 피해를 보든 말든 너희들 회사 사람들이니까 망해버려라.
이거는 이제 너네도 나와라 얘들아, 요거는 망해버려야 된다.
아, 음,
나는 조금 이게 개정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그런 운동을 할 수도 있어요. 노동운동이라든지 할 수 있는데 그게 만약에 되지 않는 현상, 현장이라면 저는 자부심도 있고 그렇다면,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 나라의 말도 할 수 있다고 하신 거 보니까 뭐 그냥 다른 데 나오셔서 다른 일을 하시는 것도 참 괜찮다고 생각해. 다른 일이라기보다는 이제 다른 회사에서 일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다른 데 가셔도 열심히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그쵸.
더 대단하게 나를 대단하게 생각해주는 분, 곳으로 가자.
하지만 모든 환경들이 다 그렇다면? 다른 회사도 저런 환경이 비슷하게 된다면? 내가 어딜 가든 저렇게 세네 시간 자고 어딜 가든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내가 여기서 대리까지 달았는데 그냥 쭉쭉쭉 해서 과장, 팀장 해서 그냥 직급을 올리는 게 낫지 다른 회사 가서 좀 밑으로 들어가가지고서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부심도 느끼고 있다 그러면 회사가 나쁜 회사 같진 않은데 인지도도 어느 정도 있고 대기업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회사이니까 자부심을 갖고 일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설, 그러니까 좀 설득당했어요 방금.
말을 잘하시네. <laughs> 어, 나도 약간
약간 좀 맞는 얘기인 것
아니,
말을 잘하시는데?
같은 뭔가
아니 그 상대방의 그거를 한번 이해를 해보는 거예요. 연기적 입장으로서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렇게 따지고 들어야지 연기가 가능하잖아요. 희진 씨 아시잖아요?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맞는 얘기인 것 같은데 또.
그러니까요.
그쵸. 그렇게 보면
근데 근데 다솔 씨, 어 다솔 씨가 말이야.
네네.
그쵸. 네.
일을 건성건성해.
아,
어? 세 시간 네 시간만 자고 일해야 되는데 우리 때는 말이야. 어? 어 그냥 회사에서 잤어, 회사에서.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노력하는 게 우리 분들은 그렇게 탐탁치 않단 말이야. 어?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더, 더, 더 열심히 하라고, 더 열심히 하라고, 더 열심히 하라고. 자, 다 다니고 싶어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laughs> 회사 그 직장 상사를 바꿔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 이건 에스엔에스에서 돌아다니는 그런 글이었는데 정신과 의사가 말하길 정신과에 그 상처를 입은 사람들만 온다. 상처를 준 사람이 와야 되는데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음, 음,
그런 비슷한 맥락으로 왜 상처받은 사연자분이 나가요? 상처를 준 직장 상사를 때려치게 만드는 겁니다.
근데 그게 쉬울까요?
그러게. 방금 되게 혁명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좀 네.
<laughs> 어떤 방법이 있을까? 그 안에서라도.
근데 상사분한테 어, 저 죄송한데 도대체 제가 저기 과장님 이해할 수 없으니까 정신과 좀 가주실 수 있어요? 이러면 서류철 나올라와요. 그냥 야 임마! 이러고.
아니 그 일을 하는 거를 직장 상사분께서는 제대로 못 느끼고 계셔서 이런 얘기를 꺼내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묵묵히 자기 일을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더군다나 이- 이렇게 상사한테 얘기할 수가 없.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묵묵히 자기 일을 하지 말고 시끄럽게 <laughs> 자기 일을 해라.
아, 이거 도대체 무슨 고민이지 이게?
자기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리며 자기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해왔으며 그거를 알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어.
그러면 직장 상사가 아, 얘가 이렇게 많은 고된 일을 주말 출근도 하고 휴일에도 출근을 하면서까지 일을 하는구나, 업무량이 굉장히 대단하구나라는 거를.
그럼 알았어요. 알리지 마봐요. 자, 어떻게 알릴 것 같아요?
아, 저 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회사 게시판에다가 막 그렇게 올리면서 막 이런 상사 계속 다 괴롭힌다.
어떻게요? 아, 괴롭힌다를 올려요?
그래, 그러지 않아요?
아니 아니
이거는 약간 미생에서 미생에서 변요한 씨가 지금 그 한번 올리죠. 게시판에다가 올려가지고 난리가 나잖아요. 아주 그 과장님이 믿을 만한 사람인 거야. 그래서 막 아 죄송합니다. 저희 저희 팀원이 제 실수죠, 제 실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고 다녀. 얼마나 얄미워.
아니 저는 잠깐만요. 이 얘기보다는 <laughs> 아니 이거는
엄청 얄미워요. 그러면 진짜 게시판에 올리면
아, 그쵸. 나에게는 그렇게 대하고 양면성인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의 의미는 이 직장 상사가 잘못됐다는 걸 알리기보다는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일을 해왔는지 직장 상사에게 알려줘야지 직장 상사가 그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어떻게 알릴 거예요?
어떻게 알릴까요?
뭔가 성과가 나오면 다들 위에 있는 상사들이 다 알지 않을까요?
그러면 성과가 나오는 그런 걸로 따지면 성과를 내기 위해 이 사연자분은 더 잠을 안 주무실 거고 더 일을 열심히 하실 거예요.
과로야 과로.
맞아요. 그러다가 진짜 몸 다치실 수도 있어요. 어떻게 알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버텨야 되는 상황이라면, 예를 들면 나가기 전까지 버텨야 된다면, 음, 일단은 저는 상사를 찾아가서 직접 가서 일단은 얘기를 하겠죠.
아, 직접적으로?
이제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제가 아침에도 몇 시에 나오고 제가 퇴근도 몇 시에 하고 제가 이번에 성과도 이렇게 나왔는데
어떻게요? 이렇게 이렇게요? 그럼 뭐 하자는 건가 지금? 나보고 뭐 알아달라는 건가? 희진 씨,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제가 너무 힘들어요.
아니, 아니면 이제 이제
제가 너무 힘들어요. 진짜 과장님, 제가 진짜 제 뼈를 묻고 싶은데 너무 힘듭니다, 과장님.
에. 내가 힘들겠다는 거예요? 뭐예요 지금?
제가 힘들다고요.
그렇게 나오면 어떡하려고요?
제가 힘들다니까 살려주세요.
그래서 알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니까요.
이렇게 알리면 이렇게 알리면
네, 이렇게 해도 알려줄 수도 직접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럼 직장 상사가 다시금 자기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사람이라면 좀 바, 계산이 될 수도 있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 그거 있어요. 저 이건 또 본 <laughs> 내용인데 회사에서 회사 생활을 잘하는 꿀팁. 메일을 보낼 때 참조로 상사를 실수로 넣은 척 직장 상사를 계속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보고서 이거 제, 뭐 이렇게 했으니까 뭐 검토 후 뭐 이렇게 수정사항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이러고 다른 사람한테 보내야 되는데, 직장 상사고 같이 일하시는 대리분이셔요. 이렇게 보내야 되는데 참조를 이렇게 거는 거예요.
음,
이거 혼나면 어떡해요?
그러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약간 좀 얘 뭐 하는 거지? 이러면서 이제
아니 그러고서는 그거 얘기가 나오면 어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자동으로 걸어놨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바로 끊도록 하겠습니다. 그 가신 가는지 몰랐습니다. 이러고.
항상 메일을 체크해야 되는데 우리 다솔 대리는 말이야, 항상 정 대리는 말이야, 항상 나를 넣더라고. 어떻게 생각해 이거?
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응?
이러면서.
자네가 말이야 애를 어떻게 가르쳐 <laughs> 자네가 어떻게 가르쳐가지고 뭐 이제 친구들끼리나 어떤 뭐 현장에서나 뭐 어쨌든 누군가 이렇게 서로 약간 서먹서먹할 때 있잖아요.
더 얄미워. 더 얄미워. 더 얄미워. 이런 친구들이 회사를 잘 다닌다니까요.
모른 척해요. 그냥
아, 그 아래 그 사람들은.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서로 서로 사이가 안 좋고 친구들끼리 사이 안 좋은데 이렇게 붙여놓고 이러면 그냥 얘네들이 싸운 것도 알아도 그냥 모른 척하고 있어요. 야 한잔 하자 한잔 하자 뭐 이런, 아니면 뭐
아, 그쵸. 그거는 도움이 될 수 있죠.
아예 모른 척하고 뭐 저한테도 누가 뭐라고 하면 그냥 아 내가 모르는 척 진짜 모르니 모른다, 아 새로 배우겠습니다.
아, 그쵸.
그리고 설령 안 배울지언정 말만 그냥
업무량이 엄청 많아서 밤을 새워야 되는 그런 거라면
미안합니다 이러는 거. <laughs> 못하겠습니다.
어, 이, 그런 거 있잖아요. 제일 싫은 거. 금요일 저녁에 회의를 하고서는 이거 월요일 아침까지 제출해 주세요.
아 죄송해요. 월요일 아침까지인지 몰랐습니다.
아.
차라리 그냥 다른 팀원한테 눈치 없이 같이, 같이 하면 안 될까요? 이런 식으로.
제 생각에는 네. 실망시켜야 돼 이건.
아,
아. 아.
나 굉장히 좋은 생각이 났어.
맞네. 맞네.
아.
실망시키는 거야.
맞네.
계속
좋은 방안이네.
어.
실망시키는 거야. 어, 아유 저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laughs> 실망시켜가는 거지.
차라리 내가 하는 게 낫지.
그렇지.
아.
매일매일 실망시켜가는 거지.
아, 비록 이렇게 진급은 늦더라도 내 몸을 위해서는 그냥 차라리 실망시키고 내 직장 동기들이 더 먼저 이렇게 과장, 팀장 하든.
아니 그 사람 그런 위에서 그런 사람들 밑에서는 다 똑같아요. 뭐 그럴 거야 아마. 특별히 편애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지. 근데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이 나름의 힘듦이 있고 나는 적어도 편하잖아요.
어, 그러면 실망시킨다는 그걸로 가서 만약에 실망을 엄청나게 시켰을 때 혼날 거 아니에요. 그 혼날 때 버티는 방법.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안 받고 버티는 방법.
모르는 척하는.
살, 살짝 이제 다 실망 다 시키고 가끔 좀 올려.
아니, 혼날 때.
혼날 때요?
네. 그 실망시킨 그 사건에 막 혼나고 있어요. 막 뭐라.
어, 자는 또 그거 내가 월요일까지라고 했는데 왜 그거를 아직도 안 보내가지고 지금 무슨 일이 난지 알아? 아, 난 자네한테 매일매일 실망한다 진짜.
모른 척 한다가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네? 에? 왜 이러면서
실망시키고 모르는 척하기입니다. 알았죠? 실망시키고 모르는 척 발빼면서 실망을 쌓아간다.
절대 만나.
실망의 스택을 쌓아간다.
그 상황을 넘긴다.
진짜 정말 현실성이 없는 얘기.
아니 이게 현실적일 수도 있어요.
아, 그,
그러다가 한 번 잘하면 돼요. 원래 사람이 이렇게 매일매일 잘하다가 한 번 실수하면 되게 큰 실수가 커 보이고, 매일매일 실수하다가 한 번 잘하면 되게 잘한 것 같아.
맞아요. 원래 워낙 원래 잘하는 사람인데 뭐 이렇게 되지.
아니 넌 왜 맨날 다 잘하다가 그거 한 번을 못 해가지고 에휴 이러고, 어, 자네는 어떻게 다 못하는데 그거 하나는 잘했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어.
아, 그쵸, 그쵸. 아, 그렇게 그럼 회사 생활을 하면서 막 이렇게 너는 두세 시간이라고 해야지 뭐 일이 좀 부진해 이러면 휴, 힘내자. 나의 자신을 응원해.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서는
어, 좋은 거 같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이거. 모른 척하면서 이제 자기 위로도 알고.
어, 되게 좋은 거 같은데 이거? 어.
음.
아, 그 이러고 돼요?
나는 사실 할 줄 아니까. 중요한 거는 나는 사실 할 줄 안다가 중요하지. 이게 요거 전문 용어가 있어요.
아,
힘숨찐이라고. 힘을 숨긴
아, 이분 찐탱.
찐탱. 그치?
음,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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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어, 좋아요. 어, 힘을 숨긴 찐짜.
음. 아, 진짜.
네, 힘을 숨긴 진짜. 어, 이렇게 해서.
음.
음.
아, 그럼, 오.
사실 난 다 할 줄 아는데 안 하는 게 기대감을 자꾸 심어주면 안 돼.
아, 아예 실망을. 그러면 사연자분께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실망을 한번 시켜드리세요. 그 아니, 아니.
제가 사연자분을요? 아니요.
<laughs>
<laughs> 야, 일단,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사연자분께서는 진짜 능력이 많고 할 줄 아는 게 많은 분인 거는 확실해요.
정말.
왜냐면 그렇기 때문에 저 위에 분들이 기대도 하고 어, 더 그쵸, 몰아세우시는 게 많은데 어느 정도 자기의 역할 안에서만 하는 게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더 몰아세우고.
자기가 하는 것을 좀 벗어나면서 하면은 더 힘들고 그러다 보니 기대가 생기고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좀 버-, 범주를 줄이고 그리고 모르는 척도 좀 하고 아마 착한 분이실 거예요. 어, 착한 분이니까 이런 고민도 하는 걸 텐데 어, 이왕이면은 일단 모른 척하고 <laughs> 네, 자기 역량을 좀 줄이는 것도 좋지만 저는 사실 더 좋은 건 나를 알아주는 곳으로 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내 능력과 나의 능력치를 알아주는 곳으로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음, 정말 현실적으로 그런 이렇게 이직할 곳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라면 이렇게 아까 우리 얘기했던 것처럼 상황극 나눴던 것처럼 모르는 척을 하거나 진짜 역량을 낮춘다는 게 본인 진짜 역량을 낮춘다는 게 아니고 보이는 역량을 낮춰버려라, 그렇게 실망을 시켜라라는 얘기인데 그거에 따라서 페널티가 오고 뭐 보너스가 없어지거나 월급이 깎인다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 그렇게 실망시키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더 잘 알아서 선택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모른 척이 가장 좋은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같은 생각으로 이제 저를 알아주는 회사. 그런데 이직해서 이제 좀 더 자기가 할 수 있고 좀 더 일을 어느 정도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환경, 그런 환경이 있는 대로 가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좋은 환경에서 나무도 잘 자라는 법이죠.
맞아, 맞아요. 다른 환경 가면 더 잘하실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보다.
자신을 키워줄 수 있는 환경으로 떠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